우리는 또다시 못난 조상이 되지 말아야겠어. 우리 조상은 망국의 유산을 우리에게 남겨주어 우리로 하여금 이 고생을 겪게 했지만 우리는 후손에게 절대로 이런 고생을 맛보게 해서는 안 된다고 입술을 깨물고 몇 번이고 다짐하였다. 학생들은 김준엽 총장의 뒤를 따랐고 김준엽 총장의 사퇴를 반대하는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수, 교직원, 심지어 학교 수위들까지 함께했습니다. 현실에 살지 말고 역사에 살라 라는 말을 평생 가슴에 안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현실에 살지 말고 역사에 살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안녕하세요. 강혜영의 친절한 역사 이야기 여든일곱 번째입니다. 오늘 강연 제목은 현실이 아닌 역사에 살라. 행동하는 지식인 김준엽입니다. 김준엽이라는 인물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김준엽 선생님의 젊었을 때 모습, 나이 든 모습입니다. 김준엽 선생은 우리와 동시대를 살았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돌아가셨어요. 얼마 되지 않았죠. 천구백이십삼 년생이신데요. 올해가 그가 태어난 지 백 년째 되는 해입니다. 김준엽 선생님은 이십 대 초반 이런 생각을 하셨답니다. 생각만 해서는 부족하고 무엇인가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는 우리 민족의 해방은 불가능하다고 믿었다. 그의 그런 생각은 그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 제가 그의 삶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는 광복군이 되기 위해서 육천리 여정을 떠납니다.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최전선에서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해방을 받고 난 이후에는 행동하는 지식인으로서의 삶을 사셨고요. 은퇴하고 난 이후에는 자신의 마지막 사명인 듯 영원한 광복군으로서의 삶을 사셨습니다. 우선 그의 첫 번째 삶의 모습, 육천리 장정입니다. 일본은 천구백삼십칠 년 중국을 침략하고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미국을 상대로 진주만 공습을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점점 확대되고 있었죠. 일본인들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유학하고 있는 조선인 유학생들도 이제 전쟁에 징집돼야 될 상황이 되었습니다. 김준엽 선생 역시도 일본에서 유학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 의해서 군대에 징집될 상황에 놓이게 되었죠. 그래서 준비한 게 있었습니다. 부적주머니였습니다. 왜 부적주머니일까요? 군대에 징집되면 일본에 의해서 모든 검열을 받습니다. 하지만 부적주머니만큼은 검열을 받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일본에서는 이런 부적주머니는 이걸 여는 순간 운이 달아난다고 생각을 하나 봅니다. 그래서 이건 검열에서 제외되었죠. 그래서 김준엽 선생님은 이 부적주머니 안에 이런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중국 지도를 접어서 넣고요. 작은 중국어 회화책, 그리고 나침판을 준비했습니다. 일본군에서 탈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탈출한다는 건 목숨을 걸어야 되겠죠. 잡히게 되면 스스로 자결하기 위해서 칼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준비한 것이 또 있었습니다. 그가 탈영을 할 때는 일본 군복을 입고 있겠죠. 중국인에게 발각이 될 당시 일본군으로 오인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조선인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지? 그래서 준비한 것이 한복을 입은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렇게 철저히 준비를 해서 그는 일본군을 탈영하고 임시정부로 가서 광복군이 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나는 학병으로 나가 중국 전선으로만 간다면 일군을 탈출하고 내가 동경하던 우리의 독립군, 우리의 임시정부에 찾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마침 그는 중국 땅에 있는 일본군 츠카다 부대에 배속이 되었습니다. 이 츠카다 부대를 천구백사십사 년 삼월 말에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탈출하자마자 발각이 되었지만 총소리가 곧 울려 퍼질 것이라 생각하면서 무작정 동북쪽으로 뛰었습니다. 한참을 뛴 뒤에 나침반을 꺼내서 방향을 잡으면서 또 뛰었죠. 그렇게 그는 일본군을 탈출했고 중국 땅에 있는 중국군에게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중국군은 그를 푸양으로 데려가서 보호해 주었죠. 푸양에서 머물던 중 장준하를 비롯한 다섯 명의 학도병들이 또 일본군을 탈출했습니다. 그들을 만나게 된 거였죠. 김준엽은 혼자 탈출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몇 달 후 자신과 같은 부대에서 다섯 명이 탈출해왔고 이들을 만나게 된 겁니다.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그리고 이제는 나 혼자가 아니다, 이런 생각에 큰 위안을 받았을 겁니다. 이들은 임천이라는 곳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이 임천에는 한국광복군 간부 훈련반이 있었거든요. 그곳에 도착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 역시 이곳에 합류해서 훈련을 받았죠. 그리고 훈련이 끝난 때가 시월 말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진짜 한국 광복군이 되기 위해서 그 당시 임시정부가 있던 충칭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충칭으로 찾아가는 여정은 굉장히 멀고 험난했습니다. 우선 일본군의 감시가 철저한 평안선 철도를 지나가야 됐습니다. 변복을 하고 일본군의 눈에 띄지 않을 때 몰래 몰래, 특히 밤에 이동을 해야 됐습니다. 철로에 깔린 자갈을 밟을 때마다 그 자갈 소리가 얼마나 크게 들렸을까요? 그 소리가 마치 일본군을 깨워 부르는 소리 같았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바짝 긴장을 한 채 일본군의 눈을 피해서 험난한 여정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임천을 출발해서 걷고 또 걸었습니다. 발바닥이 소가죽처럼 두꺼워져서 웬만한 것은 밟더라도 배기지 않았습니다. 묵묵히 각자가 열심히 걸었습니다. 걷는 것만이 희망이었습니다. 그래야만 중경에 도착하는 것이고 독립군에 참가해 원수를 무찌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이 육천리 여정을 갔던 이들은 모두 쉰다섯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스물다섯 명이 일본군을 탈출한 학도병들이었죠. 그렇게 함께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많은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그 여정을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거겠죠.
그리고 그들 앞에 마지막 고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실 양쯔강을 따라서 충칭으로 가게 되면 비교적 순조롭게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쯔강은 일본이 다 장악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험난한 길을 택해야 됐었는데 그 마지막 험지가 파촉령이었습니다. 파촉령은 중국 삼국지에서도 제비도 넘지 못하는 산이다, 이렇게 기록될 정도였죠. 일본군 역시도 이 파촉령이 워낙 험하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진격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 이들은 이 파촉령을 넘어야 됐습니다. 그때가 벌써 십이월이었습니다. 파촉령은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 험지입니다. 그런데 십이월에 혹한에 이곳을 넘어야 됐던 거죠. 손발이 꽝꽝 얼고 밤이면 서로의 체온에 의지해서 쪽잠을 자야 됐습니다. 이 파촉령을 넘는 과정에서 호랑이를 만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차례 죽을 고비를 넘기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 할 정도로 고통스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들을 다잡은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또다시 못난 조상이 되지 말아야겠어. 우리 조상은 망국의 유산을 우리에게 남겨주어 우리로 하여금 이 고생을 겪게 했지만 우리는 후손에게 절대로 이런 고생을 맛보게 해서는 안 된다고 입술을 깨물고 몇 번이고 다짐하였다. 그렇게 그들은 파촉령을 넘었습니다. 파촉령을 넘고 난 이후 마지막 양쯔강 일부 지역은 중국군에 장악하고 있던 지역이라 그 다음은 비교적 무난하게 충칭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주 쉬저우의 츠카타 부대를 탈출해서 여기 충칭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는 곳까지 김준엽의 경우에는 열 달이 걸렸습니다. 육천리 여정 이천사백 킬로미터였습니다. 드디어 충칭에 도착한 김준엽, 이제 광복군이 되었습니다. 광복군 김준엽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모습입니다. 이들이 충칭에 도착하자 임시정부에서 반기는 것은 물론이고 중국 내에서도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대공보라는 중국의 신문입니다. 일본의 침략상을 보도하던 신문이었는데 이 신문에서도 그 소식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이십 세 전후의 이 한국 청년들은 모두 나라를 빼앗긴 후에 태어나 자란 청년들이다. 이들은 국내에서 먼저 식민교육을 받고 일본으로 건너가 유학을 했다. 그러나 적들은 그들의 항일 사상과 민족관념을 조금도 소멸시키지 못했다. 그들은 결국 중경으로 와서 한국 임시정부에 들어갔다. 이들을 맞은 임시정부의 김구 선생님 역시도 굉장히 감격했습니다. 일본의 폭정 밑에서 온 국민이 일본인이 된 줄 알고 염려했더니 그것이 한낱 나의 기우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외놈에게 항거하여 이렇게 용감하게 탈출해서 이곳까지 찾아와 주었으니 더할 수 없는 고마움을 느낍니다. 숭엄한 조국의 혼이 살아있는 하나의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 감격스러움은 김준엽 선생 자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느새 우리나라가 독립이라도 된 듯 자랑스러웠고 또 떳떳한 자존심을 느끼게 되었다. 당장이라도 외놈들의 진중에 뛰어들어 몇 놈쯤 단번에 해치울 것 같은 의욕이 솟아올랐다. 광복군이 된 김준엽의 모습입니다. 그 당시 충칭의 임시정부는 일본과의 마지막 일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광복군과 미국의 전략사무국 오에스에스가 합작을 해서 국내 진공작전, 독수리작전을 계획하고 있었던 거죠. 이 독수리작전을 시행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국내에 진공해갈 오십 명의 광복군이 뽑혔습니다. 이들은 훈련을 위해서 시안으로 건너가게 되죠. 시안으로 건너간 광복군들은 이곳에서 중요한 훈련들을 받았습니다. 무전을 하고 통신을 하는 훈련, 지도를 해독하고 영어를 공부하기도 했고요. 사격수를 연습하고 도강 그리고 절벽을 내려오는 하강 기술도 익혔습니다. 그렇게 고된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들을 훈련시켰던 사전트 소령은 이렇게 그들을 칭찬했습니다. 나는 서른일곱 명의 한국 군인들에게 큰 인상을 받았다. 군사 집단으로서 그들은 내가 본 가장 지적인 집단이었고 민첩하며 결연했다. 미군의 어느 청년 장교 집단과도 비교할 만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오일 날 김구 선생과 오에스에스의 군단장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미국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일본에 대한 비밀 공작이 시작된다. 팔월 오일 날 시작된 이 공작, 그들에게 주어진 작전 명령입니다. 비행기와 잠수함으로 한반도로 침투하라. 한국에 배치된 일본의 상태를 파악한 뒤에 미군의 상륙을 지원하라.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일 광복군의 서해안 침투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작전을 철수하고 중국으로 돌아가라. 왜 이런 명령이 떨어졌을까요? 팔월 육일 일본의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맞았습니다. 팔월 구일 나가사키에도 원자폭탄을 맞았죠. 일본이 항복을 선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준비했던 국내 진공작전은 허사로 돌아갔습니다. 왜군의 항복은 기쁨의 함성을 울리며 박차고 일어나 춤이라도 춰야 할 터였지만 그럴 심정이 아니었다. 왜놈들을 우리 스스로 몰아내지 못한다는 허탈감 때문이었다. 김구 선생님의 안타까움도 너무나 컸습니다. 천신만고로 수년간 애를 써서 준비를 한 것이 다 허사가 되었다. 작전이 실패하면서 강령에 따라 우리 임시정부의 발언권도 없어지고 말았다. 자주독립을 하지 못함에 개탄할 뿐이다. 모두가 안타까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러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광복군은 포기하지 않고 또 한 차례 국내 진공작전을 실시하기 위해서 한국광복군 정진대를 파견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이들은 서안에서 비행기를 타고 여의도 비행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본과 대치했죠. 하지만 다시 그 다음날 돌아와야 했습니다. 끝까지 자주독립을 이룩하고자 하는 한국 광복군의 노력을 볼 수 있었지만 그 당시 국제적인 분위기는 그렇지 못했던 거죠. 여기 태극기에는 당시 한국 광복군들의 희망과 의지와 결의가 새겨져 있습니다. 광복군으로서의 김준엽의 삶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해방을 맞았고 김준엽 선생은 행동하는 지식인으로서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정계에 투신해서 벼슬길에 오를 것인가 아니면 학자의 길을 택할 것인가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하셨죠. 해방된 이후에 조국에는 정치인도 필요하겠지만 학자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는 중국 땅에 남기로 했습니다. 중국 땅에 남아서 중국을 공부하기로 했죠. 그는 일본에 유학하던 때에 사학을 전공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남아 중국 역사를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나의 선택은 나의 일생을 지배하였다. 고대에서 정년퇴임할 때까지 사십 년간 이때의 결심을 조금도 동요됨이 없이 지켜내려왔고 수차의 벼슬 유혹이 있었으나 아무 꺼리낌 없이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국가 발전에서 나의 역할에 대한 소신이 확고했기 때문이다. 그는 중국 땅에 남아서 중국의 근현대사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섰던 중국의 공산주의도 공부를 했죠. 그렇게 공부를 마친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 우리나라로 돌아왔고 고려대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그와 함께 광복군이 되기 위해서 육천리 여정을 함께했던 장준하 선생님이 발간했던 사상계 주간으로 함께 활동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려대의 아세아 문제 연구소를 창설했습니다. 지금은 대학들에 많은 연구소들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런 연구소를 가진 대학이 거의 없을 때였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학술지를 발간하고 미국의 포드 재단으로부터 많은 자금을 지원받아서 건물을 새로 세우고 더 많은 학술지들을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아세아 문제 연구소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연구소로 성장하게 되었죠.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세아 문제 연구소는 내가 일생에 가장 심혈을 기울였고 또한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하는 일 가운데 하나이다. 그는 아시아, 특히 중국사를 전공했고 공산주의를 연구한 전문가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남북 적십자 회담이 열렸을 때 자문위원으로 평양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엔의 한국 대표로 여러 차례 유엔 회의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그가 천구백팔십이 년 고려대학교 총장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총장 취임식이 있던 날 그는 서류가 필요해서 학교 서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똑똑 실례합니다. 서무실 안은 직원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 신임 김준엽 총장 취임식이 있어서 저희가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자 김준엽 총장은 그러시군요. 제가 그 김준엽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아주 겸손한 분이셨던 거죠. 학교 직원들도 그의 얼굴을 제대로 몰랐던 겁니다. 총장이 된 그는 많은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고려대학교는 육십억 원에 달하는 큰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산과 집행을 따로 분리하고 모든 운영을 투명하게 하면서 자신이 몸소 솔선수범해서 총장실에서 쓰이는 비용들도 모두 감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빚을 줄여나갔고 한편으로는 많은 지원을 이끌어내었습니다. 기업들을 찾아가면서 고려대를 후원해달라고 요청했고 그 덕에 개교 이래 칠십칠 년간 역대 총장이 지은 총건평 사만 칠천육백구십육 평의 절반에 해당하는 이만 삼천십구 평을 재직 이 년 팔 개월 내에 완성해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세아 문제 연구소를 운영할 때 자신이 작은 거지였다면 고려대 총장으로서의 자신은 큰 거지라고 말이죠. 그렇게 기업을 찾아다니면서 허리를 굽히고 고려대 발전을 위해서 많은 기금들을 조성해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문과대학으로 명성을 떨치던 고려대가 과학도서관도 새로 건설하고 고려대 의료원 산하의 많은 병원들을 또 새로이 개설했습니다. 그는 총장이 되면서 이런 결심을 굳혔습니다. 절대로 굴욕적인 총장은 할 수 없다. 대학의 권위를 지켜야 함은 물론이고 고대의 명예와 일생의 명예를 위해서도 그럴 수가 없다. 총장이라는 자리에 연연해서 정부에 아부하는 따위의 행동은 일체 배제하겠다. 그래서 그가 한 행동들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외국에서 귀빈이 오면 명예 박사학위를 주라고 나라에서 대학에 요구를 했었습니다. 김준엽 총장은 고려대가 정한 기준에 맞지 않은 인물에게 정부가 요구하는 학위 수여를 거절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정희 정부 때 정부를 비판했다는 이유로 해직된 교수들 모두 복직시켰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의 일이었습니다. 학내에서 학생들이 시위를 했습니다. 그 시위는 밤 늦게까지 이어졌고 학생들은 밤이 새도록 학교 안에서 시위를 이어나갔죠. 학교 바깥에는 군인들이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학생들을 염려해서 스스로 확성기를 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프거나 다친 학생들을 내보내세요. 앰뷸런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그들을 병원으로 안전하게 데려갈 겁니다. 학생 제군들 몸을 다치지 말라.
그렇게 그는 학생들을 지키기 위해서 밤새 학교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른 새벽 군인들과 협상해서 학생들을 자진 해산시키기로 했고, 그 다음날 오백여 명의 학생들을 해산시켜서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게 했습니다. 이때의 시위는 단 한 명의 학생도 연행되지 않고 해산된 유일한 시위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전두환 정부가 들어서고 나면서 총학생회를 학도호국단이 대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교련이라는 과목이 있었었죠. 그런데 천구백팔십사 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에서 총학생회를 뽑아서 총학생회를 부활시키고자 했습니다. 나라에서는 선임된 총학생회 임원들을 모두 제적시키라고 요구해왔습니다. 김준엽 총장은 학생들이 직접 뽑은 총학생회를 제적시킬 수는 없다고 맞섰죠. 김준엽 총장은 학생회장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네들이 한 행동이 애국심의 발로라고 생각하네. 학교는 학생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네. 자네들도 학교를 믿고 합당하게 행동해 주기 바라네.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학생들이 민정당사에 들어가서 농성을 벌인 사건이 있었고 대학생들 여러 명이 구속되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들 대학생들을 제적시키라고 강하게 요구해 왔습니다. 김준엽 총장은 학칙에는 총장에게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재판을 지켜본 후에 학칙에 따라 조치하겠습니다. 그렇게 학생들을 지켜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요구도 거셌습니다. 그 당시 학교 교직원의 자녀들은 입학에 특혜가 주어져 있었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가산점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가산점을 받고 합격한 학생들을 제적시키겠다고 정부가 압박을 해왔습니다. 학교 교직원 자녀에게 주는 가산점은 그 당시에는 관행과 같은 거였습니다. 그렇게 입학한 학생일지라도 고려대 학생인 이상 그들을 제적시킬 수 없었죠. 그래서 김준엽 총장은 그 학생들을 지키고 자신이 대신 사퇴하기로 했습니다. 김준엽 총장의 퇴임식이 아니라 그가 퇴임하던 해 마지막 졸업식이었습니다. 그 졸업식 연설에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누구도 어떤 이유로도 대학을 정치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퇴임하는 김준엽 총장의 뒤를 학생들이 따랐습니다. 총장 사퇴 결사반대, 학원 자유 침탈 즉각 중지하라, 고대인의 손으로 고대 정신 수호하자. 학생들은 김준엽 총장의 뒤를 따랐고 김준엽 총장의 사퇴를 반대하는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수, 교직원, 심지어 학교 수위들까지 함께했습니다. 그 시위는 한 달이 넘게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당시 대학마다 총장 물러가라 하는 시위를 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고려대학교에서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총장 사퇴 결사 반대 시위가 이어졌던 거죠. 학생들의 퇴진 반대 시위는 독재 정권이 내게 준 훈장이었고 내 인생 최고의 명예였다.
그는 그렇게 학교를 떠났습니다. 퇴직한 김준엽 선생에게 정치권의 러브콜이 이어졌습니다. 그 전부터 박정희 정부 때에는 지금의 통일부 장관을 제의했었고요. 천구백팔십칠 년 선거가 있을 때에는 김영삼, 김대중 후보 모두 선거대책본부장, 평화민주당 삼 인 고문을 제의했었습니다. 자신들이 당선되면 총리 자리를 맡아달라고도 부탁을 했죠. 팔십칠 년 선거에서 당선된 노태우 대통령도 총리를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김준엽 선생은 모두 거절했습니다. 그 당시 김준엽 선생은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총리 후보 일 순위였습니다. 그는 왜 정치권의 제의를 모두 거절했던 걸까요? 민주주의를 외치다 투옥된 학생들이 아직도 감옥에 있는데 스승이란 자가 어떻게 총리가 될 수 있는가? 지식인들이 벼슬이라면 굽실거리는 풍토를 고치기 위해 나 하나만이라도 그렇지 않다는 증명을 보이고 싶었다. 그렇게 그는 행동하는 지식인으로의 삶을 끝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은퇴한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사명, 영원한 광복군으로의 삶을 사셨습니다. 은퇴 이후 이천육백 킬로미터의 광복군이 되기 위한 여정과 자신의 삶을 이렇게 회고록으로 남겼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많은 학생들의 시위가 있었고 그 시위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절정에 다다랐습니다. 팔십칠 년의 유월 항쟁은 그해 일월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과 그 당시 전두환 정부 말엽에 간접선거를 이어나가겠다는 호헌 조치를 발표하면서 거센 시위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위 중 연세대 이한열 열사의 죽음으로 그 시위는 유월 십일 날 폭발적으로 거세게 일어났죠. 학생들을 비롯한 시민들까지 합세한 시위에 결국 그 당시 여당에서는 육이구 선언, 직선제를 시행하겠다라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직선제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헌법을 개정해야 됐습니다. 이것이 구 차 개헌이었습니다. 김준엽 선생은 구 차 개헌의 내용을 두고 강하게 주장한 것이 있었습니다. 제헌헌법을 만들 당시에 기미 삼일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였다. 이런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하였다. 이런 내용은 담고 있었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는 내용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이걸 이번 헌법 개정에 꼭 포함시켜야 된다고 강하게 주장하셨고 드디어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정헌법에 이러한 내용을 삽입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대한국민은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라는 문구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 팔십칠 년에 개정된 구 차 개정헌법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남겨진 또 하나의 사명이 있었습니다.
중국 땅에는 독립운동을 하다 고국 땅에 묻히지 못한 유해들이 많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냉전이 종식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우리나라가 중국과 수교를 맺었죠. 중국통이었던 김준엽 선생은 중국으로 가서 중국 땅에서 돌아가신 독립운동가들의 유해를 모셔옵니다. 숭칭린 능원에 있는 독립운동가들의 유해가 있던 자리입니다. 이곳에서 유해를 모셔와서 국내의 현충원에 봉안해 드렸습니다. 박은식 선생과 신규식 선생의 모습입니다. 박은식, 신규식, 노백린 등 다섯 명의 독립운동가 유해를 모셔왔습니다. 특히 신규식 선생은 김준엽 선생에게 아주 특별한 분이셨습니다. 김준엽 선생의 가계도의 모습입니다. 김준엽 선생님의 부인 민영주 여사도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여성 독립운동가였죠. 그리고 민영주 여사의 아버지, 그러니까 김준엽 선생의 장인어른은 민필호, 김구 선생님의 비서였습니다. 그리고 부인 민영주의 외할아버지 신규식 선생은 상해 임시정부를 세운 주축이 되었던 독립운동가셨습니다. 이 신규식 선생은 안창호 선생, 김구 선생 못지않은 인물이지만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덜 알려진 분입니다. 신규식 선생님의 모습을 다시 볼까요? 어떤가요? 멋쟁이처럼 보이죠? 이분은 선글라스를 끼고 계실 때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국권을 빼앗기자 그 분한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음독 자살을 하려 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한쪽 눈의 시력을 잃고 말았던 거죠. 그리고 자신의 호를 예관이라고 바꾸었습니다. 한쪽 눈으로만 흘겨보겠다는 거였습니다. 이제 일본을 한쪽 눈으로만 흘겨보면서 살겠다 하면서 호를 바꾸고 중국으로 건너가 독립운동에 앞장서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천구백이십이 년 사십삼 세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상해 임시정부는 여러 파벌로 갈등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 당시 중국의 순원으로부터 임시정부의 지원을 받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지는 여러 가지 문제와 엉켜지면서 신규식 선생은 삶을 놓아버리셨습니다. 이십여일간 단식을 하셨고 약을 끊고 말문을 닫으셨습니다. 그렇게 사십삼 세에 돌아가셨습니다. 신규식 선생을 비롯한 민필호 선생 그리고 부인까지 김준엽 선생은 이런 자신의 처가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해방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김준엽 선생은 적극적으로 정부에 조선 총독부 건물을 없애자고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그가 한국일보와 인터뷰했던 내용입니다. 부끄러운 것은 광복 후 친일파들이 활개를 치며 살게 했다는 것입니다. 독립운동가와 그 후손들은 가난에 허덕였으나 친일파들은 일제하에서 쌓은 배경으로 계속 잘 살았습니다. 이런 풍토에서 누가 역사를 두려워하고 나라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정의와 도덕을 생애 지표로 삼겠습니까? 민족을 배반한 것이 죄가 안 되고 부끄럽지 않은 나라에서 다른 무엇이 죄가 되겠습니까?
그는 누구보다 애국론자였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에게는 평생 고치지 못하는 하나의 버릇이 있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만나면 마음 놓고 술을 많이 마시고 또 취하기만 하면 애국론을 펴기 시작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술과 담배를 매우 즐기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정정해 보이던 그가 이천십일 년 구십일 세 되던 해 몸이 갑자기 좋지 않아져서 링거라도 맞겠다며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폐암 시한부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곧 얼마 되지 않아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에게는 건국훈장 애족장과 돌아가신 후 국민훈장 무궁화장이 수여되었습니다. 국립현충원에 있는 그의 묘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립습니다. 한평생 자신의 소신대로 살았던 그의 삶, 그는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현실에 살지 말고 역사에 살라 라는 말을 평생 가슴에 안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현실에 살지 말고 역사에 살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현실과 적당히 타협하지 말고 역사 앞에 떳떳한 삶을 살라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